안녕하세요, 리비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든가 말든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자, 아카디아의 얼음 한번 해봅시다. 이 망치를 아마 깨부수는 것 같은데, 아니 얘를 어떻게 깨부셔야 되나? 어? 얘가 아직 남아있는 겁니까? 얘랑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큰 소음을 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? 큰 소음이라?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큰 소음을 낼 만한 게 폭주? 아니면 이거? 아, 이거? 사용하기 같은 게 안 되는데 얘는? 한번 써보자 이거 일단. 어? 죽기가 있네? 뭘 주는 거지? 아, 뭘 주었니? 딱히 주운 거 없는데? 오우, 지하에서 하니까 겁나 멋있긴 한데 아무 효과가 없어. 어? 아, 이게 불꽃놀이 그거구나. 큰 소음? 일단은 여기 있는 것들부터 일단 다 부숴봅시다. 여기에 뭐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 수 있어. 여기도 뭐가 있네. 어? 여기, 아, 이게 있구만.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이구, 씨. 무너지지 않은 게 신기할 정도네. 충분히 동굴이 무너질 만한 충격파였는데. 빠시. 넌 이제 뭐라고 얘기하니? 잘했어. 쉽게 얻을 수 있겠구나. 어떻게 얻었는지 잊어버렸는데 이제 알겠네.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. 함께 여행해도 괜찮을까? 아카디아 찾기. 아카디아의 얼음을 발견했습니다.
어쩌다 이거 퀘스트를 깨고 말았네. 잠깐만, 여기 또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용캐도 근데 이게 안 깨진다. 아까 그 지랄을 했는데도. 오, 이제 이것들 다 꺼졌어. 이야, 경치는 끝내주는구만. 자, 어떻게 돼야 되냐. 여기도 무슨 밭이 있네. 아, 이런 추운 곳에서 무슨 밭을 키우냐. 어쨌거나 쭉 돌아봅시다. 저기 저 걔 아니에요? 저거? 현자의 돌 아니야? 딱 봐도 그렇게 생겼는데? 맞네. 현자의 돌이다. 그 바로 옆에 안개도 있고. 너의 친절함을 보여라. 우리가 나눈 유대감이 우리 모두를 고무시킬 것이다. 고무고무. 최소 50% 행복도 얻기. 이미 얻은 것 같은데? 길이 열렸다. 현자의 돌. 짜자잔. 요 근처에 안개가 있는데 안개나 좀 해제하고 갑시다. 점프. 저기 있다. 안개. 근데 이건 뭐지? 빠시. 빠시. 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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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 있었는데? 아, 부수라고. 보통 또 이런 데 책 같은 거 있지 않나? 응? 있다. 안개가 아직 여기까지는 도달하지 않았다. 옛 왕국의 생존자 안타깝게도 사막에서 살고 있다. 아, 그럼 그 사막에 있는 친구들이 옛 왕국의 사람들이구나. 그리고 저 안개로 가려면은 일로 뛰면 안 되고 저쪽으로 뛰어야 돼. 오, 뭐야? 아, 아까 별자리 뛰어 올린 게 저거야? 이야, 씨. 뭐야, 스프라이트 한 개밖에 안 필요해, 여기는. 잘못 만든 거 아니야? 여기까지 오는데 스프라이트 단 하나만 든다고? 초반에 루비 하나 얻었으니까 그냥 바로 와도 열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?
자, 일단 잡담은 그만하고 이제 산 올라갈 수 있냐? 이제 드디어? 산 좀 올라가자 이제 진짜. 이 산을 오르기 위해서 진짜 삥삥 돌았다 진짜. 여기 일단은 여기 물음표가 하나 있는데 뭔지만 한번 보고 갑시다. 여긴데? 여기서 뭘 내가 찾을 게 있냐? 뭐지? 일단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잠깐 뭐 좀 확인하느라. 자, 일단 여기가 뭐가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 한번 깨볼까? 아닌데? 뭐지? 뭐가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표시하고 있는 거지? 멋진 수염, 아! 여기서 낚시를 하라고? 지금 또 딱 정오쯤 되니까, 아니, 정오란다. 자정쯤 되니까 할 수 있나 보다. 도피씨. 잡아봅시다. 오, 여기 큰데? 고스트피쉬다. 오. 그 다음에, 고스트피쉬 슈트. 됐다. 퀘스트 깼다. 자, 여기 다시 가던 길 갑시다. 일단 저기 안개 좀 해제하고. 오, 여기도 별자리야. 7개짜리. 스프라이트가 많으니까 이게 웬만한 건 다 깰 수 있어, 진짜. 이게 너무 편하다, 이제 진짜. 별자리, 짠! 외로운 빛 브리아. 어떻게 되냐, 이게. 어딨어? 역시 여기선 별이 잘 안 보여. 거미줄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저 하늘에 떠다니는 건 이제 뭘까? 이제 이리로 쭉 올라가면 되겠지, 이제? 딴 길 안 가도 되겠지? 아이고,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, 진짜. 얼마만에 오는 거냐. 근데 어떻게 가냐? 일단 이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. 저기 내 농장인데? 내 농장인 줄 알았으면 그냥 농장으로 올 걸 그랬네. 와, 이렇게 삥삥 돌아서 이렇게, 와, 여기 왜 똥밖에 없어, 이씨. 똥밖에 없는데 청결함이 21이야. 그럼 똥 다 주우면 어떻게 돼? 청결함 올라간다. 24까지 올렸다. 오, 뭐야? 여기 우드 포트 있나? 여긴 아닌 것 같습니다. 선글라스 언라스 저렇게 모았대. 오, 이게 창고가, <gasps> 뭐, 창고가 이렇게 거대하냐? 그럼 웬만한 건 다 넣어도 되겠다, 그냥.
됐다. 자, 썬더윈드 농장에다가 엄청 많이 넣어놨어요. 저기도 똥 있다. 보살핌, 보살핌. 동물관리가 5% 됐다. 얘는 야생 같은데? 저 상자는 제가 연 거 같죠? 열었네요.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어 보입니다. 한 개, 11개. 그냥 열어버려. 오, 여기 나무 심을 자리가 4개나 있어. 딱 이거 4개 심으면 되겠다. 그리고 묘목이도 4개 있어, 이 안에. <laughs> 이 묘목으로 심으라 했던 것 같은데 됐어, 난 심어보란데 뭐 어때. 여기서 또, 아, 저 마을 갈 수가 없네. 마을을 어떻게 가는 거야? 여기는 아닌 것 같고. 아, 진짜 마을 들어가기 너무 힘들다. 나 그때 어떻게 마을에 들어갔지? 이렇게 마을에 꽁꽁 숨겨놓으면은 거래를 어떻게 하냐, 얘네들은?
여기도 그냥 지나가는 길로 기억하는데. 맞아. 여긴 그냥 지나가는 길이고, 저기 물음표가 왠지 그거 같거든요. 제가 보기에는. 저 물음표가 한자의 돌일 것 같아, 분위기가. 문제는 저기 어떻게 가느냐는데. 여기로 갈 수 있나? 일단 가보자. 진짜. 이런 데를 지나갔었던 것 같아. 오, 드디어 이게 보인다. 야, 벌써 또 어두워진다 또. 아, 드디어 찾았다. 진짜 힘든 나날이었다 진짜. 여기 찾는데 너무 어려웠어. 응? 좀 멀어지는 것 같은데? 여기가 아닌가? 아, 여기다. 와, 진짜 여길 다시 오게 될 줄이야. 진짜 힘겨운 나날이었다 진짜. 여기 뭐 거래할 거 없냐? 오, 다 사. 375원. 799. 와, 씨, 잠시만. 오케이, 뭐야. 이거 다 있어야 그걸 팔 수 있어. 그거를 만들 수 있어.
염을 다 팔아. 일단은 이것만 하는데 13, 6, 7개. 왜냐면은 물고기 팔려고요. 내가 요리해서 파는 게 훨씬 이게 잘 되니까. 그리고 주스 이거 하나 팔까? 이거 왠지 비싸게 쳐줄 것 같은데. 자, 판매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